이천이십삼 년 세계선수권 우승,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금메달. 불과 스물세 살의 나이에 전 세계 배드민턴 여자 단식의 정점에 선 안세영은 무적의 아우라를 뿜어내며 코트를 지배하고 있다. 그러나 빛나는 트로피와는 달리 그녀의 목소리는 의외로 조용하고 낮았다. 돌이켜보면 우승한 대회보다 우승하지 못한 대회가 더 기억에 남는다. 화려한 성공 뒤에 숨겨진 씁쓸함은 그녀가 마주한 진정한 적이 외부가 아닌 내부에 있음을 시사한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겸손이 아니었다. 이는 자신이 이룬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만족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한계까지 몰아붙이는 한 챔피언의 고독한 선언이었다. 그녀의 담담한 고백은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에게 강한 울림을 주며 안세영이 단순히 실력만으로 이 자리에 오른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정상의 자리는 환호와 박수갈채로 가득 차 있지만 동시에 끝없는 부담감과 고독을 동반한다. 안세영은 이 무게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녀의 파리 세계선수권 출전 소식이 전해졌을 때 전 세계의 시선은 디펜딩 챔피언 타이틀을 지켜낼 수 있을지에 쏠렸다. 그러나 안세영은 이 부담을 오히려 자신과의 새로운 경쟁으로 인식했다. 비더블유에프와의 인터뷰에서 모든 상대를 경계해야 하지만 가장 큰 적은 바로 나 자신이라고 말한 것은 단순한 상투적인 표현이 아니었다. 이는 수많은 경쟁자들이 그녀를 분석하고 그녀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서 새로운 전략을 짜는 동안 그녀는 이미 한 단계 더 나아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했음을 의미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싱가포르 오픈 팔 강에서 천위페이에게 패한 경험과 지난달 중국 오픈 사 강전 부상 기권은 그녀에게 단순히 좌절이 아닌 스스로의 약점을 찾아내고 개선해야 할 새로운 과제를 던져주었다. 승리에 익숙해진 선수에게 패배는 뼈아픈 경험이지만 안세영에게는 성장의 기회였다. 그녀는 인터뷰 내내 패배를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웠다고 강조했다. 자신이 가장 잘하는 플레이가 무엇인지, 어떤 상황에서 흔들리는지, 그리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등 승리 속에서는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약점들을 패배를 통해 명확히 인식할 수 있었다. 이러한 자기 성찰은 그녀를 단순히 이기는 선수에서 진화하는 선수로 변화시켰다. 많은 선수들이 정상을 지키기 위해 과거의 성공 공식에 매달리지만 안세영은 매 경기마다 자신을 리셋하고 새로운 안세영을 만들어내려 한다. 이는 그녀의 굳건한 멘탈과 끝없는 야망을 증명하는 동시에 그녀의 시대가 왜 쉽게 끝나지 않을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다. 안세영은 긴장도 많이 하고 부담도 느끼나 티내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고 말하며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이는 그녀가 완벽한 존재가 아닌 우리와 같은 한 명의 인간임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 감정을 극복하고 즐기는 것 또한 챔피언의 과정임을 인식하고 있다는 뜻이다. 스포츠에서 멘탈 싸움은 기술력만큼이나 중요하다. 특히 개인 종목인 배드민턴에서는 더더욱 그렇다. 안세영은 이러한 감정의 파도까지도 자신의 플레이에 녹여내고 있었다. 그녀는 부담감을 숨기려 하기보다 그 부담감을 인정하고 그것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성숙한 태도를 보여줬다. 이는 경기의 흐름을 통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까지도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러한 내면의 싸움은 외부의 적으로부터 받는 압박보다 훨씬 더 혹독하고 고통스럽다. 더 열심히 하는 것밖에는 없다. 는 그녀의 답변은 단순한 노력의 중요성을 넘어 스스로를 끊임없이 한계까지 몰아붙이는 안세영의 삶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녀의 노력은 단순한 훈련량을 넘어선다. 그것은 매 순간 자신에게 질문하고 답을 찾아내며 끊임없이 발전하는 과정을 의미한다. 그녀에게 배드민턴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자신을 완성해가는 철학적 여정이었다. 훈련이 취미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녀는 그 재미없고 뻔한 과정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있었다. 이러한 태도는 그녀를 다른 모든 선수들과 구분짓는 가장 큰 차별점이었다. 결국 안세영의 가장 큰 적은 나 자신이라는 발언은 정상의 압박을 이겨내는 그녀만의 독창적인 전략이다. 외부의 적을 의식하는 순간 플레이는 위축되고 본연의 실력을 발휘하기 어렵다. 그러나 안세영은 그 시선을 자신에게로 돌려 스스로의 발전에만 집중하고 있었다. 이는 그녀가 왜 무적의 존재로 불리는지를 설명해주는 핵심적인 이유다. 그녀의 경쟁 상대는 어제의 안세영이며 그녀의 유일한 목표는 내일의 안세영이 되는 것이다. 이러한 챔피언의 철학은 그녀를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올려놓았고 그녀의 시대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었다. 안세영의 성공 비결에 대해 비더블유에프는 야망과 집중력의 조화라고 설명했지만 그 속에는 놀랍도록 냉정하고 치밀한 자기 분석이 숨어 있었다. 그녀는 요즘은 상대보다 나에 대한 분석을 더 많이 하고 있다 고 말했다. 이는 그녀의 훈련 방식이 단순히 셔틀콕을 치는 행위를 넘어 과학적인 접근과 데이터 분석에 기반을 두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녀는 자신의 영상을 반복해서 보며 자신의 폼, 스텝, 그리고 실수를 객관적으로 평가한다. 이는 마치 한 명의 데이터 분석가처럼 스스로를 해부하는 과정과 같았다. 승리한 경기의 영상에서는 무엇이 잘 되었는지, 패배한 경기에서는 어떤 미세한 실수가 있었는지를 찾아내며 개선점을 도출한다. 이러한 자기 분석은 단순한 감에 의존하는 훈련 방식을 뛰어넘는 혁신적인 접근이다. 대부분의 선수들은 상대방의 약점을 파고드는 데 집중하지만 안세영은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하고 약점을 보완하는 데 모든 에너지를 쏟는다. 예를 들어 그녀는 자신의 수비력과 끈질긴 플레이가 강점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더욱 완벽한 수비를 위해 스텝의 미세한 각도까지 수정하는 노력을 기울인다.
또한 상대적으로 약점으로 지적되던 공격력을 보강하기 위해 리플레이 영상을 보며 공격 타이밍과 각도를 연구하는 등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였다. 이러한 자기 성찰은 그녀를 단순히 기술이 좋은 선수가 아닌 스스로를 끊임없이 발전시키는 성장형 챔피언으로 만들었다. 안세영의 이러한 접근 방식은 그녀의 경기에 그대로 드러난다. 그녀의 플레이는 마치 오차 없는 기계처럼 정교하고 빈틈이 없다. 이는 단순히 뛰어난 재능 때문이 아니라 수많은 영상 분석과 훈련을 통해 자신의 플레이를 완벽하게 최적화했기 때문이다. 그녀는 경기 중 발생하는 모든 상황에 대해 미리 시뮬레이션하고 가장 효율적인 대응 방법을 몸에 익혔다. 예를 들어 상대의 공격 패턴을 미리 예측하고 한 발 더 빠르게 반응하는 그녀의 움직임은 오랜 시간 동안의 자기 분석이 만들어낸 결과다. 이러한 노력은 그녀를 본능적인 천재가 아닌 만들어진 천재로 불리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자기 분석은 또한 그녀의 정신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다. 자신의 플레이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약점을 보완하는 과정은 자신에 대한 확신을 심어준다. 그녀는 경기 중 실수를 하더라도 당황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실수가 왜 발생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정해야 할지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그녀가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멘탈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다. 자신을 철저히 분석하고 개선하는 과정은 불안감을 해소하고 자신감을 높여주며 이는 곧 경기의 승패를 좌우하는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한다. 결국 안세영의 자기 분석은 그녀의 노력의 힘과 맞닿아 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로 되돌아온다는 믿음은 이러한 철저한 자기 분석과 개선 과정에서 나온 것이다. 그녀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은 단순히 열심히 훈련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발전하는 것을 의미한다. 안세영의 성공은 타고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이 결합된 결과이며 그 노력의 중심에는 바로 자기 분석이라는 과학적인 접근이 있었다. 그녀는 이미 정상을 정복했지만 여전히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지난해 중국 오픈 사 강전에서 한이와 겨루다 부상으로 기권했던 순간은 안세영의 무적 모드에 균열이 가는 것처럼 보였다. 당시 그녀의 기권은 많은 팬들에게 안타까움을 안겼고 일각에서는 그녀의 부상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다. 그러나 안세영은 그 좌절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했다. 오히려 그 순간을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더 강해지는 계기로 삼았다. 부상은 그녀에게 단순히 신체적인 통증만을 가져다 준 것이 아니었다. 이는 나는 무적이다라는 자만심에 빠지지 않도록 경고하는 신호였고 자신의 몸을 더욱 소중히 다루고 관리해야 한다는 깨달음을 주었다. 그녀는 부상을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자신의 신체를 신뢰하는 방법을 배웠다. 안세영의 멘탈은 놀랍도록 강인하다. 어린 나이부터 정상급 선수로 주목받으면서 겪었을 수많은 압박과 기대, 그리고 좌절 속에서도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그런 감정들까지 즐기는 것도 하나의 과정이라고 말하며 부담감과 긴장감을 부정적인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성장을 위한 에너지로 전환시켰다. 이는 마치 강철과 같다. 불순물을 제거하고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 뜨거운 불에 달구고 망치로 두드리는 과정을 거치듯이 안세영은 자신의 멘탈을 끊임없이 시험하고 단련했다. 그녀의 이러한 태도는 경기의 승패를 넘어 삶의 태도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여주었다. 그녀는 스포츠를 통해 좌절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다. 부상은 종종 선수들의 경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안세영은 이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았다. 그녀는 부상 회복 기간 동안 훈련 대신 자신의 플레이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평소라면 놓쳤을 작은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하며 자신의 경기 스타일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었다. 또한 재활 훈련을 통해 자신의 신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부상을 예방하는 방법을 배웠다. 이는 그녀가 단순한 노력형 선수가 아니라 자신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발전시키는 스마트 플레이어임을 증명한다. 그녀에게 좌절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었다. 코트 밖에서의 안세영은 스물셋의 평범한 청춘이다. 그녀도 또래처럼 좋아하는 건 많고 즐기고 싶은 것이 많을 것이다. 그러나 그녀는 세상이 그리 호락호락하진 않다 고 말하며 챔피언의 길을 묵묵히 걷고 있었다. 숱한 유혹을 뿌리치고 자신과 타협하지 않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다. 그러나 안세영은 오로지 노력이라는 진부하지만 확실한 방법만을 고수하고 있다. 이러한 내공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자기관리와 절제력, 그리고 목표를 향한 굳건한 의지가 있었기에 가능했다. 그녀의 성공은 결코 운이나 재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보여준다. 안세영의 멘탈은 그녀의 플레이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다. 끈질긴 수비와 지치지 않는 체력, 그리고 한번 기회를 잡으면 놓치지 않는 집중력은 모두 그녀의 강한 정신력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녀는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셔틀콕을 따라간다. 이는 그녀의 정신력이 그녀의 신체 능력을 뛰어넘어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요소가 됨을 의미한다. 그녀는 단순히 셔틀콕을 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를 코트 위에 펼쳐내는 것이다. 이러한 강한 멘탈은 그녀를 무적으로 만드는 가장 큰 무기였다. 과거의 영광이 올해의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안세영의 출사표는 그녀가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 진부한 문구는 그녀의 입을 통해 강력한 메시지로 재탄생했다. 이는 그녀가 매 순간 자신을 리셋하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그녀는 이미 이룬 모든 것을 잊고 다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있었다. 이러한 태도는 그녀의 시대가 왜 쉽게 끝나지 않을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다.
그녀는 이미 정점에 도달했지만 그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끊임없이 다음 정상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안세영의 성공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영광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녀는 이미 한국 배드민턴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그녀의 활약은 수많은 어린 선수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었고 한국 배드민턴의 위상을 전 세계에 드높였다. 그녀는 단순히 셔틀콕을 치는 것을 넘어 한국 스포츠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재능만으로 부족하다는 것을 증명하며 노력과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그녀의 이러한 레거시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녀가 걷는 길은 후배들에게 훌륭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그녀의 시대는 한국 배드민턴의 새로운 역사가 될 것이다. 그녀의 무적 모드는 단순한 기술력의 우위를 넘어선 멘탈의 승리다. 그녀는 승리의 기쁨과 패배의 아쉬움을 모두 자신의 성장을 위한 양분으로 삼는다. 그녀에게 중요한 것은 승패가 아니라 매 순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는가이다. 이러한 태도는 그녀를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올려놓았다. 그녀의 이러한 강한 정신력은 앞으로도 그녀가 수많은 도전을 이겨내고 챔피언의 자리를 굳건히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이다. 안세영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준다. 그녀는 우리에게 노력의 힘, 좌절을 극복하는 용기, 그리고 자신을 믿는 신념의 중요성을 가르쳐준다. 그녀의 왕도는 없다는 철학은 우리 모두의 삶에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진리다. 그녀는 이미 전설의 반열에 올랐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전 세계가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세영 선수의 솔직한 고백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